안녕하세요. 니손도돼요 강좌를 하고 있는 egomon studio의 고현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별로 시간이 없어서 늘 그렇게 앞부분에 장황하게 늘어놓는 오늘은 뭘 했고 어제는 뭘 했고 기분이 어떻고 이런 얘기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 이야기는 패스하도록 하고, 간단하게 오늘은 배경 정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들어서 발음이 더 안 좋아지고 있어요. 어딘가에 놀러가서 이렇게 기념사진을 찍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늘 뒷배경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사람이 없을 수가 없죠. 지금 전 세계 인구가 76억이라는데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사진을 찍으려고 이렇게 오는 사람들한테 저 사진 좀 찍게 잠깐 비켜주세요 라고 하기에는 이 사람들도 놀러 온 거고 피할 자리도 없어요. 어디까지 피해야 돼? 니네 사진 찍어주는 걸 내가 어디까지 인정을 해줘야, 이해를 해줘야 되냐 이럴 수도 있죠. 싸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죠. 지워야죠. 근데 뒷배경을 지울 때에 명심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너무 이렇게 뒷배경에 강박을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제로 이 뒷배경에 뭐가 있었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특히나 이제 본인이 작업을 하게 된다면은 더 신경 쓰일 수도 있죠. 왜냐면 내 눈엔 보이니까요. 근데 작업을 하시는 사진이 꼭 이렇게 뒷배경이 중요한 사진이 아니라고 하신다면 그렇게 강박에 빠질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가끔 가다가 야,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떡할래? 저렇게 되면 어떡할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선은 간단하게 패치로 시작을 합니다. 컨트롤 J를 눌러서 새로운 복사 레이어를 만들어 주시고, 봤을 때는 계단 같아요. 시멘트로 만든 건지 돌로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패치로 그냥 봤을 때 딱 계단이더라도 계단 모양을 딱히 안 잡아줘도 되죠. 이렇게 패치로 간단하게 따줍니다. 이 부분들도 마찬가지. 대충 모양이 잡힌 상태로 이렇게 요 라인 같은 것만 좀 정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시는 분도 앉아 있는 사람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이런 라인이 생기는 부분들만 조금 유의를 해주셔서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꼭 원래 있던 계단 모양을 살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모양을 제대로 잡으셔서 해주시면 되겠지만, 단순하게 그냥 배경을 지운다 라고 할 때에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 패치로, 패치가 굉장히 쓸모가 많죠. 이거 이외에도 힐링 브러쉬라든가 이것저것 많이 있지만 저는 패치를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우선은 굉장히 직관적이죠. 잘 보여요. 어떻게 될지. 방금 이 여자분의 치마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그냥 도장 툴을 사용하셔도 되고, 이런 부분은 딱히 무늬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브러쉬로 그냥 이렇게 칠해주시기만 해도 사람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너무 딱 잘린 느낌이 있죠? 실제로도 아마 잘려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어색할 수도 있으니까 도장으로 조금 덮어줍니다. 이렇게. 네. 어차피 뒷부분은 블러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 이것도 아마 사람이겠죠? 이렇게 얼마 안 있는 사람들은 패치로 일일이 지워주시면 되는데, 이제 이렇게 많이 있는 경우 이거를 일일이 딸 수도 있죠. 딸 수도 있지만 이럴 때는 평소에 잘 안 쓰는 Content Aware를 써주시면 됩니다. 예전에 5명인가 6명 이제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지우는 영상을 올렸었어요. 올렸었는데 어떤 분이 이 부분은 Content Aware를 쓰시면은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Content Aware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잡으려는 공간이 예를 들어 이렇게 작고 넓은 배경이 있는 경우에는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그때는 아마 이 사람만 했을걸요? 이 사람만 한 사람을 여기 한 5명인가 서 있고 여기 1명 있는 사람을 지우는 거기 때문에 배경이 얼마 없었어요. 그때는 잘 작동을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경이 굉장히 넓고 뭔가 많은 경우 이렇게 Q 버튼을 눌러서 퀵 마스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우고자 하는 것들을 선택을 해주세요. 선택을 해주시고 빠져나와야겠죠. 다시 Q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Edit, Fill. 여기가 전경색이나 배경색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Content Aware를 해주시면, Content Aware죠. 컨텐츠라는 단어가 자꾸만 입에 붙어서 그냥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지가 알아서 여기저기서 이미지를 따다가 이렇게 뭔가 해변의 쓰레기 같은 것들을 만들어줍니다. 굉장히 편하죠? 우선은 이제 사람들도 완료가 됐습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나는 혼자 있고 싶다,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럴 때에는 나는 이렇게 혼자 남아있고 싶어요. 옆에 친구도 없었으면 좋겠어. 그럴 때는 이제 친구도 지워줘야겠죠. 친구를 지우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친구의 뒷배경에 뭐가 있는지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이 부분 정도까지는 바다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페더값만 약간 주시고 한 20 정도 주시고 띄워와요. 네, 바다. 살짝 어둡고 레드가 들어간 건가? 레드는 아니죠. 옐로우? 네, 대략 이 정도. 어차피 이 부분도 좀 이따가 다시 패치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좀 더 들어가는 게 낫겠죠? 네, 이 정도 약간은 먹어 들어가는 편이 좋습니다. 나중에 지우면 되니까요. 근데 약간 띄워져 있을 경우에는 다시 또 여기 도장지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먹어 들어가게 해주시고, 이 부분은 아무래도 이 결 때문에 좀 이따가 다시 패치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가려놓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 한 이 정도 되는 부분은 나무일 것 같아요. 이 나무들. 그러면 또 마찬가지 여기서 좀 주고, 아이고, 왜 이동이 안 되지? 요새 좀 이상해요, 마우스가. 원래 이동이 돼야 되는데 어쩔 수 없죠. 마우스를 얼른 바꿔야겠네요. 이 정도 되려나? 네, 우선 페더 값을 주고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서 옮겨줍니다. 네, 이 정도. 이 정도까지 들어가는 게 좋겠죠? 들어가고 이쪽이랑 맞춰줘야겠죠, 색상을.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이것저것 넣어봅니다. 레드도 올려주고, 어머, 레드를 올렸더니 바로 맞아요. 그러면 뭐 그냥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좀 더 따올 걸 그랬나? 왜 안 되지? 이거 원래, 아, 되네? 이거 됐다 안 됐다 해. 여기서는 이제 약간 좀 좁은 부분이기 때문에 페더를 조금만 줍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서 복사에다가 옮겨주고, 좀 키워야겠는데요? 살짝 키워줍니다. 어차피 블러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레드를 살짝 올려줍니다. 네, 그러면 어느 정도는 됐죠? 그리고 이제 이 풀 부분은 어디서 따올 것이냐? 여기서 따오면 되겠죠? 한 이 정도? 마찬가지 또 페더를 주고 옮겨줍니다. 페더를 좀 더 줬어도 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이 정도에서 가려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레드를 올려줍니다. 물론 이거보다 더 편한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하는 거라. 그리고 블러 약간 더 줘야겠죠. 왜냐면은 여기는 어느 정도 핀이 맞아 있는 상태인데 이쪽은 날아가기 시작하니까요. 한 이 정도 됐습니다. 해주시고 좀 더 붉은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 정도 해주신 후에 이 친구를 다 지워내야 되기 때문에 이 팔도 이 친구 거죠. 요 라인을 따다가 여기다 갖다 붙입니다. 우선은 퀵 마스크 한 요 정도서부터 약간 넓게 잡아야겠죠? 다리도 가려야 되니까. 이 정도 따서 컨트롤 J. 그리고 위치를 변경을 해줍니다. 약간 위쪽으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요 위로. 그래서 한 이 정도 잡아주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transform으로 쭉 늘려줍니다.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가려지겠죠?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 될 테니까. 그리고 이렇게 늘어난 부분들은 지워주세요. 어차피 아까 그 풀을 따왔기 때문에 늘어난 부분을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깨끗해졌죠? 자, 그리고 해줘야 될 부분은 이제 나머지. 잠깐, 이 다리가 누구 다리지? 아, 이 다리는 이 친구의 다리네요. 그럼 이렇게까지 넓게 할 필요가 없었구나. 근데 뭐 이미 해줬으니까 그냥 하죠. 해주시고, 아, 다리는 어차피 이 친구의 다리니까 요 부분은 여기서 또 따오면 되죠. 지우고자 하는 위치를, 위치? 범위 정도를 선택을 해주시고 갖고 올라가서 따옵니다. 그리고 내려줘요. 그리고 transform으로 모양을 약간 잡아주시면 되죠. 네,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런 부분들은 좀 이따가 뭐 도장 툴이라던가 그런 부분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도 마찬가지. 무조건 이 원래 있던 레이어에서 해 오셔야 복사가 가능해집니다. 이 친구의 발 그림자까지 한 요 정도에서 따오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이렇게 뭐 있으니까 컨트롤 J 해서 이 부분도 가려줍니다. 한 요 정도까지 있으면 되겠죠? 이 부분은 또 따로 따야 되니까. 하고 나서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따다가 올려줍니다. 이거보다 좀 더 위로 올라가야겠죠? 네, 이렇게. 그리고 분명 여기 똑같은 게 있기 때문에 티가 나요. 그럴 때에는 컨트롤 T, 뭐 좌우 반전이라던가 이런 거 시켜주세요. 네, 가려지기만 하면 되니까요. 자, 됐습니다. 됐고, 친구는 이제 다 지워졌어요. 이제 이 따온 것들을 정리를 할 시간이죠. 근데 이 부분이 이상해요. 그럴 때에는 여기를 따옵니다. 여기를 살짝 따와서 이것도 위로 올려야겠죠? 레이어. 이런 거 할 때에는 이제 레이어 순서를 잘 봐주셔야 됩니다. 컨트롤 T 이렇게 잡아서 살짝 늘려줍니다. 그리고 쓸모없는 부분들은 지워줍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그럭저럭 괜찮아졌어요. 그냥 봤을 때는 잘 모릅니다. 지금 이 시커먼 부분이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데, 그렇다면 새로운 빈 레이어를 만들어서 이 부분은 여기저기서 이미지를 복사해 와서 원래는 없지만 있었던 것 같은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저기서 따오면 모르겠죠? 네, 이렇게. 자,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일일이 레이어 하나하나 지워주시는 방법이 있고, 근데 좀 귀찮죠? 그래서 우선은 하나로 합쳐줍니다. 잘 지워졌나? 확인을 해보시고, 그냥 봤을 때는 어딜 지워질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opacity 값을 살짝 낮춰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레이어 마스크, 그리고 이제 몸에 가려진 이미지들을 지워줍니다. 아까 다리도 가려졌었죠. 다리도 Shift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클릭할 때마다 따라옵니다. 이만큼 지워졌지? 아, 많구나 아직. 자, 이렇게 다리 부분은 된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선 라인만 따놓고 나중엔 그냥 이렇게 lasso로 선택을 해서 한 방에 지우는 편입니다. 다른 더 편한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쓰세요. 저는 그냥 이게 익숙해서. 예, 다리는 지워졌습니다. 다리는 지워졌고 이 부분 좀 덜 지워졌죠? 이런 부분들도 유의를 해서, 배경은 크게 상관없지만 인물이 가려지면 안 되니까요. 됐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죠. 원래 뭐였지? 원래는 앞에 있던 친구의 머리카락과 기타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친구가 없어졌으니까 쓸쓸하겠죠. 친구의 머리카락을 이용합니다. 배경도 같이 있으니까 일석이조죠. 이 부분을 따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모양을 약간 틀어서 원래 있던 것처럼 한 요 정도? 네, 쓸쓸한 친구들 다시 소환시키는, 여기도 마찬가지 레이어 마스크로 필요 없는 부분들은 이렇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굉장히 쉽죠? 네, 말을 막 주절주절 하느라고 벌써 15분이나 걸렸는데, 아, 다리를 제대로 안 했죠. 다리도 제대로 안 했고, 아까 뭐를 안 했더라? 찾아보면서 해야겠네요. 우선은 따주시고, 필요 없는 부분들은 다시 칠을 해주시면 깨끗하게 정리가 됩니다. 아, 요 부분 신경 쓰이던 부분이 가까운 부분인데 이렇게 뿌얄 수가 없죠. 그래서 새로운 빈 레이어를 만들어 주시고 도장으로 근처에 패턴을 따옵니다. 네, 이렇게. 다행히도 아까 그 친구의 그림자는 없어요. 왜 그림자가 없지? 아, 손이 있네요. 네, 이런 부분들도 자칫 잘못하면 걸리게 되는 부분이죠. 혹시 모르니까 또 새로운 빈 레이어를 만들어서 그냥 단순히 도장. 이 정도는 뭐 거의 100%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지금 100%로 되어 있죠. 이렇게 밑에 뭐가 있는 것처럼 한 요 정도까지. 여기서 나무가 자라난 것 같죠? 자, 됐습니다. 혹시나 못한 데가 어색한 데가 있나 찾아보시고, 여기가 좀 파고 들어갔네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보시면서 어색한 부분이 있나 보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까만 라인이 생길 리가 없겠죠? 빛을 받았으니까. 친구가 옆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림자가 지면서 생기는 까만 라인이라, 그래서 어느 정도 남겨주는 게 좋으니까 약간만 흐릿하게 지워줍니다. 네, 됐어요. 이 부분이 문제죠. 자, 이제 배경 처리가 얼추 된 것 같습니다. 머리카락이 이 부분 약간 비어있네요. 어디가 머리카락이지? 아, 이게 머리카락이죠. 그러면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줍니다. 이렇게 뿌얘진 부분이 있으니까 뿌얘진 부분은 선명하게. 아까 머리를 따다 말았나? 그럼 괜찮습니다. 밑에서 또 도장을 해주면 되죠. 여기서는 한 50% 정도 하셔서 여기서 이만큼만 해줍니다. 네, 됐죠.
자, 거의 다 돼갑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레이어를 합쳐요. 합쳐서 그냥 이 부분, 나머지 부분들은 패치로 작업을 해줍니다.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 다른 툴을 쓰셔도 상관은 없기는 한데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이게 익숙해요. 꼭 이게 좋고 이걸 써라 이게 아니라 그냥 자주 쓰다 보니까 익숙합니다. 네, 나머지 부분은 됐죠. 그리고 나서는 해줄 수 있는 거는 색 보정을 해준다던가 몸매 보정을 해준다던가 약간의 엉덩이를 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의 다리를 늘리는 방법은 엉덩이를 뒤로 빼고 여기서 작업을 해줘도 되긴 하지만 가장 쉬운 건 엉덩이를 뒤로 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살짝 넣어줍니다. 이 부분은 신경 쓰지 마세요. 자, 들어갔죠? 들어갔으면 저 밀려있는 부분 여기서 따서 메꾸면 되죠. 우선은 약간 밝은 것 같고 아까 보니까 레드키가 들어가던데, 네, 레드키를 살짝 넣어주신 후에 레이어 마스크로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지워주시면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는 상태로 몸매 보정이 가능합니다. 됐죠? 네, 됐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혹시나 뭐 안 지워진 게 있나 살펴봐야겠죠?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딱히 이렇게 비교 컷을 할 게 벌써 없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굉장히 복잡하다고 하면 복잡할 수도 있고 쉽다고 하면 쉬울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린 건데 다른 방법도 있기는 해요. 여기를 따로 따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거보다는 우선은 이제 입문자분들한테는 레이어의 이해를 좀 알려드린 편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길게 얘기할 필요가 없겠죠. 왜냐면 제가 좀 시간이 별로 없어서. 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